선생님, 80 넘어서 성관계를 하는 건 죄 짓는 겁니까?
제가 40년 비뇨기과 의사로 일하며 상담 중에 실제로 들었던 말입니다. 바로 그 어르신의 나이는 84세, 그의 부인은 79세였고 그들은 한 달에 한두 번씩 사랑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부는 누구에게도 이 사실을 말하지 못했습니다.
창피해서요. 나이 들어서 이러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요?
여러분, 80세 이상 어르신의 40%가 여전히 성생활을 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이분들 중 대부분은 변화된 신체와 관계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 당황하거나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나이 들었다고 해서 사랑이 멈춰야 하는 건 아닙니다. 오늘은 제 진료실에서 40년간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의 사례를 바탕으로 많은 분들이 말하지 못했던, 하지만 누구보다 궁금해하시는 70세 이후의 성생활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노년기 성생활에 관한 불필요한 죄책감과 부끄러움에서 벗어나고 만족스러운 성관계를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이 늙은 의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5가지 성생활에 관한 비밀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로 알아야 할 것은 나이 든 몸의 변화입니다. 우리 몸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스럽게 변합니다. 마치 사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말이지요. 여러분, 봄에 입던 옷을 겨울에 그대로 입을 수는 없잖아요. 그것처럼 나이가 들면 우리 몸도 달라지고 그에 맞게 사랑을 나누는 방식도 조금씩 바꿔야 합니다. 72세 정 할아버지는 젊었을 때처럼 부인을 안으려다 요통이 심하게 와서 응급실에 실려간 적이 있으셨어요. 그때 정 할아버지가 저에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선생님, 마음은 40대인데 몸이 따라주지 않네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젊었을 때와 똑같이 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몸의 변화를 인정하고 그에 맞게 조금 다르게 접근해야 합니다. 남성분들은 발기가 예전보다 약해질 수 있고 완전한 발기까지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은 질 건조함이 생기고 탄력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은 부끄러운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마치 머리카락이 하얗게 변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서두르지 마세요. 충분한 전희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젊었을 때보다 2배, 3배 더 오래 스킨십과 애무를 나누세요. 손잡기, 안마하기, 포옹하기 같은 간단한 스킨십부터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저희 진료실에 오셨던 76세 이 할머니는 남편과의 관계가 오히려 나이 들어 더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비결을 물으니 젊었을 땐 바빠서 서두르기만 했는데 이제는 서로를 느끼며 천천히 즐길 수 있어요 라고 하시더군요. 두 번째로 알아야 할 것은 윤활제와 보조도구 활용입니다. 나이가 들면 여성분들은 질 분비물이 줄어들어 건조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호르몬 변화 때문이지요. 그런데 이 건조함 때문에 아픔을 느끼거나 불편해서 성관계를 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 진료실에 오셨던 김할머니는 아파서 못 참겠어요 라고 하셨는데 수용성 윤활제를 사용하시라고 권해드렸더니 몇 주 뒤에 환하게 웃으며 찾아오셨어요.
선생님, 이런 게 있는 줄 몰랐어요. 정말 편해졌어요.
윤활제는 약국이나 온라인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수용성 윤활제가 좋은데 물에 잘 씻기고 콘돔을 사용하실 때도 안전하거든요. 오일 기반 윤활제는 콘돔을 약하게 만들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또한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베개나 쿠션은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게 자세를 지탱해줍니다. 허리나 무릎이 아프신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정 할아버지도 부드러운 쿠션을 활용하신 후로는 요통 없이 편안하게 아내와 시간을 보내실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진동기와 같은 보조기구들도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어르신들이 민망해 하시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젊은 사람들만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손 떨림이 있거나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박 할머니는 80세의 남편을 여의고 혼자 지내셨는데 제 권유로 진동기를 사용해 보신 후 내 몸에 대해 다시 알게 되었어요. 혼자라도 행복할 수 있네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보조기구들은 온라인이나 전문 매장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 요즘은 어르신들을 위해 사용하기 쉽게 설계된 제품들도 많습니다. 윤활제와 보조도구를 사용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안경을 쓰거나 지팡이를 사용하는 것과 같은 맥락이에요. 더 편안하고 즐겁게 지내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세 번째로 알아야 할 것은 약물 복용과 성생활의 관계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여러 가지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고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약 등 여러 약이 필요하지요. 그런데 이런 약들 중 일부는 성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78세 이 할아버지는 고혈압약을 바꾸고 나서 갑자기 발기 문제가 생겼다고 호소하셨어요. 제가 약을 확인해 보니 베타 차단제 계열의 약이었습니다. 이런 약들은 혈류에 영향을 주어 발기력을 약화시킬 수 있어요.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약을 다른 종류로 바꾸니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겠습니다. 발기부전 치료제인 비아그라나 시알리스 같은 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특히 협심증 같은 심장질환으로 니트로글리세린 계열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생명이 위험할 수 있어요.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 사실을 모르고 두 약을 함께 복용했다가 응급실에 실려 가신 적이 있습니다. 다행히 빠른 조치로 회복하셨지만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우울제나 고혈압약이 성적 욕구나 흥분, 오르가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만약 약을 드시고 나서 성생활의 변화를 느끼신다면 반드시 담당 의사에게 말씀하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약의 용량을 조절하거나 다른 약으로 바꾸면 대부분 해결됩니다. 발기부전이나 성적 욕구 감소는 약물 때문만이 아니라 심리적인 이유도 있을 수 있습니다. 불안이나 우울, 스트레스가 큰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부가 함께 충분히 대화하고 필요하다면 심리 상담도 고려해보세요. 남성분들 중에는 발기부전 치료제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약들은 의사와 상담 후 처방받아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인터넷이나 불법 경로로 구입한 약은 성분이 불분명하고 위험할 수 있어요. 특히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네 번째로 알아야 할 것은 안전하고 편안한 체위입니다. 젊었을 때는 어떤 자세도 쉽게 취할 수 있었겠지만 나이가 들면 관절이 뻣뻣해지고 근력이 약해집니다. 무릎, 허리, 고관절에 무리가 가는 자세는 통증을 유발할 수 있고 심하면 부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제 진료실에 오셨던 한 부부의 이야기가 기억납니다. 68세 최할아버지는 젊은 시절처럼 격렬하게 사랑을 나누다가 허리를 삐끗해서 일주일 내내 움직이지 못했다고 하셨어요. 그 뒤로는 성관계 자체를 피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 도움이 되는 자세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옆으로 누운 자세입니다. 두 분 모두 옆으로 누워서 마주보거나 같은 방향을 보고 누우면 관절에 무리가 적고 호흡도 편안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최할아버지 부부에게 이 자세를 권해드렸더니 몇 개월 후 진료차 오셨을 때 선생님 덕분에 다시 행복해졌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작은 변화로 큰 기쁨을 되찾으신 거죠. 또 다른 좋은 자세는 앉은 자세입니다. 남성이 의자에 앉고 여성이 마주보며 앉는 형태인데 이 자세는 두 분 모두 움직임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특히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에게 편안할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항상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통증을 느끼면 즉시 멈추고 자세를 바꿔보세요. 부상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또한 베개나 쿠션을 활용하면 더 편안한 자세를 만들 수 있습니다. 허리나 무릎 아래에 베개를 받치면 압력이 줄어들어 더 오래 편안하게 자세를 유지할 수 있어요. 76세 박할아버지는 그냥 베개 하나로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어요 라고 말씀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자세와 관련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성관계는 꼭 침대에서만 할 필요는 없습니다. 편안한 소파나 안락의자 같은 곳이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장소를 시도해 보시고 가장 편안한 곳을 찾으세요. 다섯 번째로 알아야 할 것은 소통과 친밀감의 중요성입니다. 성생활은 단순히 육체적인 행위만이 아닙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감정적 연결과 친밀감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육체적 욕구가 앞섰을지 모르지만 노년기에는 상대방과의 따뜻한 교감이 더 큰 만족감을 줍니다. 제가 만난 80세 김할아버지와 77세 김할머니는 60년 넘게 부부로 살아오셨는데요. 할아버지가 저에게 비밀을 하나 알려주셨습니다.
선생님, 우리는 매일 밤 손을 잡고 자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안고 자는데 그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해요.
사실 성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파트너와 성에 관한 대화를 나누는 것을 부끄러워하세요. 제 진료실에 오신 많은 부부들이 40년을 함께 살았는데도 그런 이야기는 한 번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용기를 내서 대화해보세요. 당신이 좋아하는 건 뭐예요? 이렇게 하면 편안한가요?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요? 이런 간단한 질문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조금씩 마음을 열다 보면 더 깊은 친밀감을 느낄 수 있어요. 73세 박할머니는 남편과 성생활에 대해 처음으로 진지하게 대화를 나눈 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50년 만에 처음으로 내 마음을 솔직히 말했어요. 왜 진작 이야기하지 않았을까? 후회됐죠.
이제야 정말 행복한 관계가 시작된 것 같아요.
또한 성관계가 아니더라도 스킨십은 매우 중요합니다. 손잡기, 안마하기, 포옹하기, 뽀뽀하기 같은 작은 접촉들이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어요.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인 스킨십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고 옥시토신이라는 행복 호르몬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성적인 친밀감은 단순히 성관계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함께 샤워하기, 서로의 몸을 마사지해주기, 함께 누워 이야기하기 같은 활동들도 깊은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육체적 만족보다 정서적 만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오히려 더 풍요로운 관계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노년기 성생활을 위한 5가지 중요한 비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을 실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건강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성기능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걷기, 수영과 같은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전반적인 체력을 향상시켜줍니다. 79세 이 할아버지는 매일 30분씩 걷기 시작한 후 3개월 만에 발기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골반 근육 운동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여성분들은 케겔 운동이 질 건조함과 요실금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남성분들도 이 운동을 하면 발기력 향상에 효과가 있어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소변을 참는 근육을 5초 동안 조였다가 풀기를 10회씩 하루 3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식이습관도 성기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등 푸른 생선, 견과류, 올리브 오일, 과일, 채소와 같은 건강한 음식은 혈액순환을 돕고 호르몬 생성에 좋습니다. 반면 과도한 술, 담배, 고지방 음식은 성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어요. 74세 박할머니는 건강한 식단으로 바꾸고 나서 전반적인 활력이 달라졌어요. 성생활도 더 즐겁게 느껴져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충분한 수면도 성기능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피로가 쌓이면 성적 욕구가 감소하고 만족감도 떨어지게 마련이죠. 하루 78시간의 양질의 수면을 취하도록 노력하세요. 저녁에는 스마트폰이나 TV를 보는 시간을 줄이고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성기능을 저하시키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입니다. 명상, 깊은 호흡, 가벼운 요가와 같은 활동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82세 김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10분씩 명상을 하기 시작했더니 마음이 편안해지고 아내와의 관계도 더 좋아졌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 검진을 받으세요. 성기능 문제는 종종 다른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 심장 질환 등은 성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이런 질환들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끄러워하지 말고 성기능 문제가 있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이제 많은 어르신들이 궁금해하시는 자주 묻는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나이가 많아서 성욕이 줄어드는 것이 정상인가요? 입니다. 이것은 매우 개인차가 큽니다. 나이가 들면서 성호르몬 수치가 감소하여 성욕이 조금 줄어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제 진료실에 오시는 90대 할아버지 중에도 여전히 활발한 성욕을 가지신 분들이 계세요. 만약 성욕이 갑자기 크게 줄었다면 건강 문제나 약물 부작용, 스트레스 등의 원인이 있을 수 있으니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배우자가 없는 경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입니다. 배우자를 잃으셨거나 혼자 사시는 분들도 성적 욕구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자위행위는 건강한 방법 중 하나이며 필요하다면 앞서 말씀드린 보조기구들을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파트너를 만나는 것도 가능합니다. 83세 최할머니는 요양원에서 81세 이 할아버지를 만나 아름다운 연애를 시작하셨습니다. 이 나이에 다시 설렐 줄 몰랐어요 라고 하시더군요. 세 번째 질문은 성병의 위험은 없나요? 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노년기에는 성병 위험이 없다고 오해하시는데 이것은 큰 오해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새로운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는 항상 콘돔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어르신들 중에서도 성병 감염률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성병 검사도 정기적으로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질문은 자녀나 가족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자녀들 앞에서 성생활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불편해하십니다. 이것은 개인의 선택입니다. 굳이 모든 것을 공유할 필요는 없지만 건강 문제와 관련해서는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76세 김할머니는 용기를 내어 딸에게 질건조증 문제를 이야기했더니 딸이 전문 산부인과를 소개해 주어 큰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은 배우자가 관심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입니다. 이런 경우 가장 중요한 것은 열린 대화입니다. 강요가 아닌 서로의 감정과 욕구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세요. 상대방의 관심이 줄어든 이유가 건강 문제, 통증, 약물 부작용 등일 수 있습니다. 함께 의사를 찾아가 상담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성생활 상담사나 부부치료사의 도움을 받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몇 가지 질문에 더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은 만성질환이 있어도 성생활이 가능한가요? 입니다. 당뇨, 고혈압, 관절염, 심장질환 등 만성질환이 있으시더라도 대부분의 경우 안전한 성생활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질환을 잘 관리하고 담당 의사와 상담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격렬한 활동보다는 편안한 자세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77세 박할아버지는 심장 우회 수술 후에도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방법으로 부인과의 성생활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수술 전에 비해 격렬하진 않지만 오히려 더 깊은 교감을 나누게 되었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곱 번째 질문은 성욕이 과도하게 높으면 문제가 될까요? 입니다. 성욕의 정도는 개인차가 크고 높은 성욕 자체는 문제가 아닙니다. 하지만 갑자기 성욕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진다면 호르몬 이상이나 다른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으니 확인이 필요합니다. 또한 성욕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거나 강박적인 행동이 나타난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은 노년기 여성의 질건조증 어떻게 해결하나요? 입니다. 질건조증은 폐경 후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흔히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수용성 윤활제 외에도 여러 해결책이 있습니다. 저용량 국소 에스트로겐 크림이나 좌약은 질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치료는 전신 부작용이 적으면서도 효과적입니다. 69세 이 할머니는 국소 호르몬제를 사용한 후 불편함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몇 년 동안 고생했는데 이렇게 간단히 해결될 줄 몰랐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홉 번째 질문은 파트너가 치매 환자인 경우 성생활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입니다. 이것은 매우 복잡하고 섬세한 문제입니다. 치매 환자의 동의 능력에 따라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경증 치매의 경우 환자가 명확히 동의를 표현할 수 있다면 성생활이 가능합니다. 오히려 친밀한 교감이 정서적 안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심해질수록 동의 능력과 의사 표현이 어려워질 수 있으니 배우자나 돌봄 제공자는 환자의 상태를 잘 파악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노인 정신의학과 전문의나 치매 관련 상담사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서의 성생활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많은 요양시설에서 노인들의 성적 욕구와 친밀감 욕구를 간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점차 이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 입소한 경우에는 가능한 같은 방을 쓸 수 있도록 요청해 보세요. 새롭게 관계가 형성된 경우라면 시설 관계자와 대화하여 개인적인 시간과 공간을 존중받을 수 있는지 문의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어느 단계에서든 사랑과 친밀감, 그리고 성적 만족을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그 권리가 사라지지 않아요. 40년간 비뇨기과 의사로 진료하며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왔지만 가장 행복하게 노년을 보내시는 분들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사랑을 바탕으로 끊임없이 소통하시는 분들이었습니다. 첫째, 우리 몸의 변화를 인정하고 받아들이세요. 젊었을 때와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서두르지 말고 충분한 시간을 가지며 몸의 변화에 맞게 전희와 스킨십을 더 오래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윤활제와 보조도구를 적극 활용하세요. 안경이나 지팡이처럼 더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의 질 건조함 해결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복용 중인 약물과 성생활의 관계를 이해하세요. 고혈압약, 당뇨약 등이 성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발기부전 치료제와 심장약을 함께 복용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세요. 넷째, 안전하고 편안한 체위를 선택하세요. 허리, 무릎, 고관절에 부담이 적은 옆누운 자세나 앉은 자세가 좋습니다. 베개나 쿠션을 활용하면 더 편안할 수 있어요. 다섯째, 무엇보다 소통과 친밀감이 중요합니다. 파트너와 솔직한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필요와 욕구를 이해하세요. 성관계가 아니더라도 손잡기, 포옹, 키스 같은 작은 스킨십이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의 성생활을 위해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 검진도 잊지 마세요. 제가 만난 85세 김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서로를 사랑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있다면 몸이 조금 불편해도 얼마든지 행복한 관계를 이어갈 수 있어요.
이 말씀처럼 노년의 성생활은 젊은 시절과 다르지만 오히려 더 깊은 이해와 친밀감을 바탕으로 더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부끄러움과 편견을 버리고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로 아름다운 관계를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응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민감하지만 중요한 건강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또한 댓글로 더 알고 싶은 노년 건강 주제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